어, 자, 계속해서, 어, 음, 우리 수능 영어 이 번 벌써 십이까지 갔네요. 음, 자, 이제 편집 안 하고 뭐 계속 올리는데 뭐 나쁘지 않죠. 네. 자, 이십삼 번이 이제 이번에 십이 위로 오십일 퍼센트나 틀렸고, 어, 답은 삼 번이고, 그죠? 근데 지금 제가 이제 그 다른 강의처럼 따박따박 해석하고 그래서 답이 어떤 것이다라고 얘기하지 않죠. 왜 그런가 하면 어, 한 삼 년 동안 제가 이 수능이 이제 어 이제 구조적으로 요- 여기만 집중하면 웬만하면 어, 답을 도출할 수 있다. 이걸 제가 좀 어떻게 보면 고발이죠. 왜냐하면 너무 잘 맞고 한 중학교 한 삼 학년 실력이라 하더라도 수능 문제가 그냥 한 이 등급이 나오고 재수가 좋으면 일 등급까지 나오면 이건 아니잖아, 그죠? <laughs> 그래서 어 이제 이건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서 오픈을 해서 계속 고발을 해왔는데 유튜브에서, 그죠? 이러면 안 됩니다 했는데 뭐 그 혼자 공허하게 떠드는 것 같아요, 그죠? 음 그래서 뭐 그럼에도 계속 꾸준히 어 좀 이건 좀 이렇게 되면 되지 안 좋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를 계속 드리고 있죠. 음, 그다음 두 번째는 뭔가 하면은요. 음, 이제 한국말 해석이 희한한 게 돼서 접근하지 못하도록 한 건지 아니면 정말로 모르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접근하기 좋도록 해서 수능이 정말로 이게 아름답고 어, 굉장히 어, 좋은 문장이죠. 앞으로 singularity라고 이제 특이점이 왔을 때 어, 이제 사람이 살아가는 이 방향성, 그죠? 개돼지가 되지 않는 법이라는 좀 거칠게 말씀드리면, 그죠? 그런 이야기들은 수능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을 왜 접근하지 못하도록 했느냐라고 또 고발을 하고, 그죠? 그런 가운데, 어, 이번 수능에, 아, 이제 한 십이 번 정도 하고 십삼, 십사, 십오 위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과반수 이상 맞고 굳이, 그죠? 음, 그래서 요거를 근거 이제 그 끝으로 해가지고 이번 수능은 여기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어 수능 아 요번 수능이 뭐 불, 불수능이라고 했지만 우리 방식으로 했다 하면 모르겠어요. 그냥 <laughs> 중삼이면 한 일 등급도 나오지 않겠나 싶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죠? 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내공이 있어야 되죠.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어, 이거 영차 영차 풀지 않습니다. 요 제일 마지막 요 부분. 맞죠? 요 부분을 한번 읽으면서 이해가 되어서 바로 답이 나옵니다. 나오는데 어, 그럼에도 내공이라 그랬죠. 그죠? 여기서 이렇게 읽었는데 뭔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모르겠다 버전이라고 하더라도 요 표현 있죠.
이 표현이 따라서 결론 내린 거죠. unless라는 표현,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 뭐뭐 하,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따라서 이렇다. 그럼 이게 결론을 내리는 말이고 그러면 여기에 관련돼서 제일 마지막에 요 얘기를 하는 얘기가 있느냐인데 저는 바로 찾아버렸어요. 뭔가 하면 요것 때문에요. 자, 요게 어, transit map은 어, 이게 여러분들 어떻게 해석할지를 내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어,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슨 말인가 하면 여기서 이제 transit map이라고 한번 치면 이 교통, 그러니까 transit map of 서울까지 쳐도 돼요. 그죠? 그럼 뭐가 나오는가 하면 이렇게 이미지에 보면 대중교통 어 이제 map이 나오죠. 그리고 서울에나 보통 우리 대중교통 map의 대표적인 게 뭐예요? Subway잖아요. 버스 노선보다는 어 이게 subway란 말이에요. 메트로 보통, 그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어 사실은 요 얘기를 딱 보는 순간 이 얘기가 어딨노 보면 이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거를 못 찾았다. 두 번째 방법이 또 있으니까 또 <laughs> 한번 봅시다. 그래서 얘 제일 마지막에 따라서 이것이 스피드를 강조하고, 그죠? 그 다음에 어, 그러니까 스피드에서는 굉장히 큰 소리를 내면서 frequency라고 빈도수에 대해서는 이제 조용히 얘기하는. 그러니까 이게 그럼 여기까지 읽었을 때 이게 빈도수라는 이 표현도 좀 어렵긴 해요. 어려운데 어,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 이제 빈도수가, 빈도가 없으면 사실 스피드는 쓸모가 없다라는 표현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자, 일단 그런데 일단 여기 transit map이라는 표현으로 이거밖에 없는데, 물론 있어요. 여기도 있고, 그 transit map을 transit map 그대로 나온다 그러면, 야, 그 물론 이제 이게 답일 수도 있죠, 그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transit map에서 transportation system 뭐 이렇게 나오고, 어, 뭐 이게 있는데 다르게 답이 아닌 거에 대해서 내가 좀 잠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transit map 그러면 public transportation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frequency가 frequency에 관련돼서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스피드 이거 소용없다. Frequency가 최고다. 라는 말을 한다는 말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시 이게 이게 공공 우리 저기 어 transpo 그러니까 public transportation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우리 대중교통이라는 표현을 갖다가 모른다 하더라도 일단 대중교통이라면 대중교통을 이야기하는 게 몇 개 있지만 여기서 이제 frequency에 관련돼서 한번 보시면 봐봐요. Frequency가 있는 게 한 개, 두 개, 세 개 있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대중교통과 빈도수. 그러면 대중교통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내가 그 뭐 강북에 뭐 나- 부- 북촌 마을에 살고 있는데 강남에 뭐 어디 가야 된다라고 한다면, 음, 그럼 이제 그 교통편이 자주 있어야 되죠. <laughs> 그렇죠? 그- 그렇죠? 이제 그 전철이 아무리 빨리 간다 하더라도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케이티엑스도 아니고 그렇죠. 그죠? 그래서 transit map에 있어서 이걸 강조하면 안 되죠. 그죠? Confusion을 일어나는 거죠. 그죠? 뭐가 돼야 돼요? 이 빈도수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근데 이제 빈도수가 나오는 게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public transportation이 있어서 답이 또 삼 번밖에 안 되는데, 만에 하나 혹시라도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말을 몰랐다라면, 자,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요. 몰랐더라면, 자, 이거는 뭐예요? Frequency가 없으면 뭐뭐 하지 않는다는 요 표현은 수능에서 상당히 많이 나오는 편이죠. 그럼 뭐를 강조하는 거죠? 스피드가 중요한 게 아니고 frequency가 중요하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면 스피드와 frequency 둘 다 다 나오는 요거는 답이 아니죠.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내, 내 말은 이제 어, public transportation의 개념을 몰랐다라면 frequency에 관련돼서 frequency에 뭐를 얘기하는 거죠? 중요성을 얘기하는 거죠. 스피드보다 이게 frequency가 대중교통에 있어서 대중교통이란 말을 몰라도 frequency가 훨씬 더 중요하다. 그러면 frequency를 조정하는 결과값은 아니고요. <laughs> 그죠? 중요성을 강, 그 가치를 갖다가 이제 강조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읽었을 때 아마 이 이야기를 몰랐다 하더라도 같은 단어의 반복이 있는 걸 찾고 그 같은 단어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는 거는 이거밖에 없으니, 제가 설명을 해서 그렇지 이렇게 방향성을 잡고 한번 검토해 보시면 답이 툭 나오면 고맙죠. Thank you 하잖아. 근데 불안하니까 한번 더 읽어보시면, 위에서부터 읽어보시면 방향성을 잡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빠르게 읽혀지고요. 어떤 방향으로 읽는데 그 방향으로 안 가면 대조가 생겨서 contrast라고 하잖아요. 이게 생겨가지고 잘 읽힌다니까요. 자, 그래서 어, 또 이렇게 수능을 이번 수능을 갖다가 이제 설명드리면서 우리 방식으로 풀면은 이렇게 다 풀려버리게 된다. 근데 이거 좀 너무하지 않느냐라고 어, 또 한 번 더 고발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어, 수능을 다르게 보는 방향을 설명하는 영상도 있으면 좋지 않을까. 자, 그래서 처음부터 따박따박 읽는 거는 지금 이렇게 선정해 놓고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읽는 재미가 그렇게 이제 솔솔 이제 참 좋습니다. 이걸 제가 뺏어 버리게 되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른 자료 가지고 또 이제 유튜브에서 어, 보도록 합시다. 예, 오늘 수업 끝.